오늘의 1분느바소식 go go! 드와이트 파월은 루카 돈치치의 유니폼이 댈러스에서 영구 결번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크 큐반은 돈치치 트레이드에 대해 그를 이해할 시간을 갖지 못한 것이 이런 결정으로 이어진 큰 이유라고 언급했네요. 골스 대 레이커스 경기 평균 시청자 수가 250만 명이며 이는 개막전을 제외하면 케이블을 통해 두 번째로 많이 시청된 경기라고 합니다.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back-to-back 경기 35, 15, 10을 달성한 역대 세 번째 선수가 되었네요. 앤서니 에드워즈가 단일 시즌 3점슛 300개를 기록한 역대 가장 어린 선수가 되었으며 이를 해낸 역대 다섯 번째 선수라고 합니다. 마이클 말론 감독은 자말 머레이의 햄스트링 부상이 생각보다 심각하며 플레이오프 전에는 돌아오길 희망하지만 아직 미지수라고 하네요. 다리우스 갈랜드는 이번 시즌 클리블랜드의 성공 비결에 대해 팀워크가 팀을 더 빛나게 하고 있다고 생각하네요. 파스칼 시아캄은 오른쪽 팔꿈치 부상이 있습니다. 호세 알바라도가 오른쪽 종아리 통증으로 오늘 경기 결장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1분느바소식 끝!